부동산 114.
안녕하세요. 리서치센터 김민영 연구원입니다.
안녕하세요. 리서치센터 윤지해 선임연구원입니다.
윤 대리님 휴가 잘 다녀오셨어요?
네, 휴가 잘 다녀왔습니다. 8월 달에는 휴가철이고 해서 사람들의 관심이 좀 낮았었는데요. 9월 이제 시작되면서 8월 부동산 시장을 점검하고 갈 필요가 있겠습니다.
8월 들어서 아파트 가격 상승폭이 둔화되고 있다는데 이달 시장 분위기 좀 말씀해 주세요.
네, 정부가 가계부채 관리 방안을 8월 달에 발표했는데요. 마찬가지로 8월 달은 휴가철이 겹치고 비수기다 보니까 투자자들의 투자 심리가 다소 위축돼 있는 분위기예요. 8월 한 달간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을 살펴보시면 전월에 비해서는 거의 반토막 수준으로 0.38% 상승한 걸로 나타났고요. 재건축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거의 4분의 1 수준까지 다소 하락한, 물론 오르긴 올랐지만 좀 상승폭이 4분의 1 수준으로 줄어든 상황이에요. 정부가 발표한 가계부채 관리 방안에 대한 투자자들의 그런 심리 위축이 컸다고 볼 수 있죠.
가격 상승폭이 둔화되고 있다면 시장 분위기가 좀 많이 바뀌고 있는 건가요?
네, 아직까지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는 분위기는 아니에요. 실수요자들에게 미친 영향은 다소 미미하게 나타나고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사실은 저금리와 전세 불안 현상이 계속 이어지면서 실수요자 중심으로는 매매로 전환되는 수요가 계속 나타나고 있습니다.
실제 서울 8월 아파트 매매 거래량이 역대 최다라고 하는데 실제 수치랑은 맞지 않는 분위기 같은데요.
휴가철이 있는 8월이다 보니까 사실은 원래 이제 거래량이 줄어드는 게 정상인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정부의 이제 가계부채 관리 방안이 발표되다 보니까 미리 매수 수요를 자극하는 분위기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31일, 그러니까 8월 31일 기준으로 전국 서울 아파트 매매 거래량이 9,864건인데요. 2006년 이후 가장 많은 거래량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거래량이 늘면서 대출도 역대 최대라고 하는데 어느 정도인가요?
한국은행의 2분기 가계신용 통계를 같이 살펴보시면 6월 말 기준으로 잔액이 1130조 5천억 원 수준으로 집계되고 있는데요. 이는 사상 최대 수준이고요. 2002년부터 한국은행이 가계신용을 집계한 이래 최대 수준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시장에 악영향을 미치는 건 아닌지 좀 걱정이 되는데 추석을 앞뒀어요.
예.
어떻게 보시나요?
8월에도 아파트 거래량이 늘어나는 분위기였고요. 가계대출 규모가 커지면서 우려감은 높은 상황입니다. 내년부터 주택담보대출 규제가 강화될 예정이기 때문에 사실상 실수요자 중심으로는 매수 수요가 계속 이어질 수 있는 분위기고요. 전세 불안 현상도 계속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매매로 전환되는 수요가 때문에 사실상 매매 가격은 좀 더 오를 수 있는 분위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미국의 그 금리 인상 기조라든지 그 중국의 경착륙 우려가 좀 불안 심리를 자극하면서 다소 관망하는 수요들도 나타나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 때문에 상승폭은 둔화될 수는 있어도 다소 그 가격은 상승 추세가 조금 더 이어질 수 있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격 상승은 유지되나 폭은 조금 주춤해질 거라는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부동산 경기 회복에 대한 그 전망이 엇갈리는 분위기인데요. 면적에 따라서나 지역에 따라서나 양극화 현상은 꾸준히 이어질 수밖에 없는 환경이고요. 이 때문에 수요자들은 신도시나 도심 그리고 신규 분양 쪽에서 매매 가격이나 분양가가 좀 더 저렴한 그 물건 위주로 접근하는 것이 다소 유리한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 집 마련에 대한 고민이 많으시죠? 이럴 때일수록 무리한 대출보다는 좀 더 보수적인 관점에서 접근하는 것이 현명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리서치센터 김민영.
윤지해 연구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부동산 114.